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입주 사전 점검을 해보셨는데 오늘 그 입주 사전 점검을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가요?
없어요.
오늘 처음이신 거죠?
네,
일반적으로 보통 셀프 점검을 먼저 생각을 하시는데 입주 점검 대행을 해야 되겠다고 결정하신 이유가 어떤 걸까요?
네. 아, 경험이 없어서 아무래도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전문가분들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음, 예.
입주 점검이 대행이라는 이런 업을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이렇게 광고라든가 뭐 이렇게 그, 예, 뭐 협의회 저기, 예, 통해서도 알고.
카페 광고 통해서. 네. 우리 홈에서 전문가 입주 점검을 받으시고 오늘 쭉 이렇게 설명까지 들으셨는데 저희가 점검한 내용이 백이라고 한다면 일반인이 점검한다면 한 몇 정도 찾을 것 같으세요?
네네.
오늘 보시니까
한, 어, 한 사, 오십?
사오십 정도.
네, 네.
오늘 우리홈 입주점검 대행 서비스를 받으셨는데요. 만족도는 몇 프로 정도?
한 구십? 네, 네,
구십. 그리고 오늘 이렇게 받아보시니까 새 집에 들어가는 다른 입주자분들께 입주점검 대행 서비스를 알리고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추천해 줄만 하세요?
네, 네. 저는 추천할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